네, 오늘 저녁이 되어서 이제 업로드할 녹음거리를 하나 찾았기 때문에 영상을 한번 만들고 있습니다. 반갑습니다. 음, 사실 아침에 제가 어, 블로그에 있던 이제 제가 읽었던 책을 조금 정리했던 내용 중 하나를 이제 조금씩 올려볼까 해서 아침에 한번 녹음을 하려고 했는데, 오, 그거는 잠시 접어두고 오랜만에 제 어떤 관심사라고 표현하면 조금 의아해할 수 있는 내용의 기사를 하나 찾았기 때문에 그거에 대해서 얘기하고자 합니다. 네, 파이낸셜 뉴스 이제 문서, 문영진 기자께서 이제 작성한 기사고요. 이제 원문은 이십사 년 오월 이십 오전 여덟 시 십구 분 이제 아홉 시 사십팔 분에 최종 수정해서 작성, 이제 작성된 기사인데, 음, 정신질환으로 인해서 고통받던 이제 이십 대 여성분께서 이제 안락사를 선택하고 예, 평화를 찾았다라는 내용의 발언 후에 이제 알-, 안락사를 선택한, 음, 케이스에 대한 기사입니다. 어, 해당 원문에서는 이제 조력, 조력 사망 이제 괄호에서 안락사라고 이제 표시를 했는데, 사실 이제 조력 자살이라고 표현도 합니다. 그러니까, 음, 의사의 적극적인 개입을 통해서 이제 환자 혹은 대상으로 하여금 이제 사망에 이르게 하는 안락사의 한 사례인데요. 아, 안락사의 종류가 여러 가지 있지만 이제 의사가 적극적으로 이제 뭐 진정제 혹은 이제 죽음에 이르게 하는 그 약물을 직접 투여하는 그런 적극적 행위가 들어감으로써 사실상 이제 조력 자살이라는 표현이 이제 적합한 경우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근데 한국에서는 현재 이제 자살이라는 단어 자체가 굉장히 금기시되고 있어서 이제 사망 혹은 뭐 극단적 선택 이런 식으로 돌려 말하는 경우가 있는데, 뭐 유튜브도 마찬가지입니다. 이 표현 자체가 나오면은 이제 보통 수익이 정지되거나 그러는데 저는 수익 정지될 염려가 없어서 그냥 썼죠. 음, 지금 현재 음, 네덜란드에서 안락사를 합법화했기 때문에 지금 조라야 터-, 터비크라는 여성 같은 경우는 이제 네, 마침 네덜란드 여성이셨고요. 이 조력 사망에 이르기까지 굉장히, 어, 오랜 시간이 걸렸다고 합니다. 이렇게 쉽게 선택되는 부분이 아니고 특히 정신질환으로 인해서 택하는 조력 사망은 그 과정이 굉장히 어렵다고 합니다. 여기 통계적인 기사 원문을 통해서도 확인을 할 수 있는 부분인데 이제 채택되는 사례가 굉장히 드물다고 하네요. 어, 뭐 대략적인 내용은 어쨌든 그분께서는 자신이 죽음을 선택할 수 있는 권리 덕분에, 어, 만족을 하고 떠나신 걸로 보이십니다. 그래서 제가 이제 죽음을 선택할 권리라는 표현을 제 나름 정해봤는데, 우리가 태어나는 건 우리의 선택이 아니었지만 우리가 죽음을 선택할 수 있는 권리 또한 있어야 된다고 생각이 들고, 현재 이제 선진국들 사이에서도 음, 안락사에 대한 논의 그리고 합법화에 대한 어, 수행 시행 과정들 이런 것들을 보면 점점 이제 이런 부분에 대해서도 점점 사회가 논의가 되고 실제로 법적으로도 그런 부분이 어, 점차 진행될 거라고 저는 보여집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음, 죽음을 좀 가까이 관찰하는 사람입니다. 마치 그, 어, 요즘 니체가 희화되는 경향인데 니체 말하는 그 심연의 괴물의 말처럼 그 심연의 괴물을 들여다 심연을 들여다보면 심연도 나를 바라보듯이 결국 내가 죽음에 대한 관심이 커질수록 그 죽음에 대한 죽음 자체도 저를 인식하지 않을까라는 어이없는 얘기를 한번 해보는데, 주변에 그러니까 이제 저희 나이 나이가 그렇게 많다고 할 수는 없지만 적은 나이도 아니기 때문에 음 돌아가시거나 뭐 어, 돌아가시는 분들 혹은 뭐 안타까운 선택을 하는 분들 이렇게 많이 보게 됩니다. 돌아가시는 분들 같은 경우야 음 좀 어떻게 보면은 나이가 어느 정도 있고 뭐 어떻게 보면 자연사에 가까운 분도 많이 계시지만 어 스스로 생을 마감한 사람들의 소식을 듣거나 그분이 그런 분이 이제 만약에 좀 친했던 아니면 좀 가까이 있던 분 중에 한 분이었다는 어, 그런 소식을 듣게 되면 음 조금 한편에서 좀 제 머리가 좀 멍해진다거나 약간 정지가 되는 그런 느낌이 있어요. 그래서 저도 개인적으로 음 멘탈이 썩 좋지 못했고 음 뭐 우울증 비슷하게 이런 감정, 우울한 감정에 대해서도 좀 잘 알기 때문에 어 죽음에 대해서 뭐 생각 혹은 관심 이런 조금 경우가 많았습니다. 그래서 많이 찾아보기도 하고 일, 뭐 책을 읽어보거나 뭐 인터넷으로 검색을 해보거나 관련 다큐멘터리가 있다는 걸 찾아본다던가, 저는 이제 궁금해지면 좀 파고드는 스타일이다 보니까 약간 그렇게 깊이 개입한 적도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좀 죽음을 선택할 수 있는, 또 제가 요양보호사다 보니까 말년에 정말 살, 사는 게 죽는 것보다 못한 상황을 저는 많이 관찰했습니다. 그래서 그런 것을 보면 우리가 음, 주체적으로 죽음을 선택할 수 있, 있을 때 어, 그런 것들이 법적으로 좀 보장이 돼야 되지 않나.
인간의 존엄성이라는 말이 너무 허황된 상황이 되지 않게끔 하려면 우리가 죽음을 준비하고 선택하고 또 죽음에 대해서도 좀 공부할 수 있는 그런 사회가 됐으면 하는 바람도 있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좀 터부시하는 내용이잖아요. 뭐 죽음, 자살, 뭐 정신질환, 우울증. 근데 이런 것들이 계속 터부시되거나 이럴 경우에는 결국 어디선가는 음, 결국 참지 못하고 극단적인 선택을 스스로 하고 또 그 선택으로 인해서 주변의 사람들까지 이제 고통 속에서 살게 하는 그런 과정을 만들기보다는 조금 더 논의하는 과정과 어, 법적으로 좀 사회적으로 좀 더 나아가는 방향이 됐으면 좋겠어요. 근데 한국에서 과연 이런 내용이 어, 진보적으로 나아질지는 의문이 됩니다. 그 네덜란드나 뭐 스위스, 캐나다 등과 같은 나라도 그렇게 어, 일반적인 케이스는 아니니까 그래서 조금 조심스러운 면은 있지만 앞으로 점차 많은 사람들이 정말 사는 게 사는 게 아닌 그런 상황들이 발생할 것으로 보여지세요. 이런 부분들을 저는 어떻게 보면 잠깐 엿본 것 같은 느낌? 그러니까 음, 잠시 미래를 갔다 온 듯이 뭐 나이 드신 분들의 그 고통 같은 걸 어쨌든 간접적으로 봤으니까요. 그분들이 직접적으로 말하고 또 느낀 바가 있다 보니까 저도 모르게 그런 생각을 많이 하게 됐습니다. 아무쪼록 기사를 통해서 오랜만에 한번 제 생각을 이렇게 풀어낼 수 있는 계기가 돼서 조금 좋고요. 물론 좋은 주제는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인정하는데 언제까지 이런 내용들이 좋지 않은 내용으로 다뤄지기보다는 지금 이런 기사처럼 음, 안락사로 인해서 평화를 얻었다라는 기사 정도는 조금씩 나와줬으면 하는 바람도 있습니다. 네, 오늘 오랜만에 기사를 통해서 제 생각 다뤄본 음, 이야기 한번 남겨봤고요. 뭐 약간 무거운 주제도 나올 수도 있겠지만 어쨌든 저는 뭐 진지한 내용을 다루는 편이긴 해요. 뭐 재밌게 하는 것도 좋아하긴 하는데 아무래도 유튜브에서는 그냥 진솔한 이야기 하고 남기는 게 그냥 제 기분에 좋더라고요. 음, 저를 자기만족의 유튜브를 하고 있죠. 원래 이래서 정체되곤 있지만 아무튼 좋은 컨텐츠로 다시 업로드할 수 있을 때까지. 예, 그러면은 다음에 또 한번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